2라운드 식욕과 도파민 관점. 일단 이거는 두 가지 관점이 있어요. 1번, 식욕은 억누르면 터진다.
맞아.
인정?
국룰.
그리고 이게 반복되면 식습관이 박살이 난다. 2번, 도파민. 도파민은 많이 추구할수록 역치가 높아진다. 인정?
인정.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나중에 되면 식습관이 박살이 나겠죠? 이 두 가지 관점에서 보면은 뭐가 더 이득일 것 같아요?
배달 음식이 이득인 것 같아요.
배달 음식이 이득인 것 같은데요.
얘가 이득이다? 더 낫다?
더 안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또 아닌가?
뭐 다 좋은 게 없긴 해.
둘 다 최악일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거는 이것도 같이 봐야 돼. 우리가 23시간을 공복으로 참는 게 힘든가? 그리고 16시간 공복을 하면서 클린 식단을 5일 동안 유지하는 게 힘든가? 둘 중에 뭐가 더 힘들 것 같아요?
전자가 더 힘들 것 같아요.
23시간 참는 게?
네.
이유는?
저탄고지 하면은 그래도 저는 식욕이 진짜 엄청 빨리 잘 잡히거든요. 근데 1일 1식을 하면은 이게 혈당이 일단 너무 불안정해서 식욕 조절이 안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동의합니다.
인정?
인정.
만장일치요?
네.
만장일치.
오케이. 그러면 도파민은? 얘는 매일매일 강력한 도파민에 노출이 되고 얘는 일주일에 한 번 노출돼요.
그러면은 당연히 배달 음식이 더 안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저도 거기에 동의해요. 그러면 두 번째 라운드 예승?
승!
맞아요?
폭식승.
오케이. 이건 제가 뭐 더 설명할 필요 없겠죠? 말로 다 설명된 거죠?
유유.